음,
생으로 하루 이틀 정도는 먹어도 겉절이 같고 맛있고 한 삼, 사일 익으면 맛이 살짝 들었을 때 정말 맛있어.
음.
오늘은 오이소박이 김치를 담글 건데 먼저 소금물을 만들어야 돼. 소금물은 종이컵으로 한 개 반 정도. 오이가 엄마 손으로 한 한 뼘 정도 되는 건데 열 개 분량이야. 이거 소금물을 먼저 만드는데 소금물은 얼마큼이라는 건 없이 대략 이 정도만 해서 이렇게 저어줘.
다 녹아야 돼?
아, 다 녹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녹아. 어느 정도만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 오이는 이렇게 둥그렇거나 하는 것보다 이렇게 날씬한 게 좋아.
음,
그래야 씨가 없고 육질이 단단해. 그러면 씻어 놓은 거라서 이거는 크기가 작은 거기 때문에 반만 자르면 돼. 반을 이렇게 자른 다음에 십자 모양으로 잘라주는데 밑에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십자 모양으로 자르면 돼. 간단해. 이런 식으로 해서 소금물에 담글 거야. 이렇게 되지. 여기에 속을 넣을 거거든. 열 개를 다 하면 이십 개가 되겠지? 일 센티미터가 아니래도 되는데 너무 밑에까지 가면 떨어지기 때문에 속이 빠져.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는 게 딱 좋아. 며칠 전에 엄마가 시장 갔는데 오이 소배기를 팔더라고, 반찬 가게에서.
음.
근데 요만한 거 두 개에 만 원이래. 요만큼이 만 원인 거야. 근데 이거는 내가 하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그런데 두 개 만 원이면은 한 끼 반찬밖에 더 돼?
그치, 비싸네.
그리고 오이는 씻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여기 가시 같은 게 있는데 씻을 때 이런 부분에 가시가 다 떨어져.
음,
이제 이거 다 준비가 되면 아까 소금물 좀 만든 거 아직 밑에 소금이 있잖아. 여기에다가 전부 다 넣어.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면 돼.
음,
절구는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면 딱 좋아. 이게 딱딱한 게 없어지면 되거든. 오이가 절거지는 동안에 이제 속을 만들 건데 요거는 부추 한 단을 엄마가 씻어서 둔 거야. 이거를 다 필요하진 않거든. 열 개 분량이면 요거 반 정도만 쓰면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길게 자르는 사람이 있어.
음,
근데 엄마는 좀 이렇게 작게 자르는 편이야.
음.
좀 속이 많이 들어가면 속도 의외로 오이소배기가 익으면은 비벼 먹어도 맛있어. 이제 양념할 건데 맨 먼저 마늘을 한 스푼 반 정도면 돼. 양파도 두 스푼 정도 되거든. 설탕은 양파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 스푼 정도만 들어가면 돼.
고춧가루는 종이컵으로 했을 때 한 개 반 정도, 한 개 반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 이제 젓갈 넣는데 엄마 젓갈을 뭐 다른 사람은 까나리 쓰는 사람도 있는데 김치의 맛은 엄마는 멸치액젓이 가장 좋더라고.
음.
그래서 엄마가 하선적만 쓰는데 이게 종이컵으로 한 개 삼분의 일 정도. 이러면 양념은 끝난 거야. 이거 한 십 분 정도 돼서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는 게 좋아. 부추가 들어간 이런 양념은 막 손으로 주물르면 안 되고 살살살 이렇게 묻혀주면 돼.
세게 하면은 망가져?
어, 그리고 풋내 난다고 해서 좀 안 좋은 야채 냄새가 날 수가 있어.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살살. 양념이 많은 것 같잖아.
음,
이게 쭉 조금 있으면 숨이 죽어서 그렇게 많지 않아.
음,
이제 씻어서 속만 넣으면 끝나는 거야. 이제 오이가 어느 정도 살짝 절거졌기 때문에 씻을 건데, 이거는 한번 이미 씻어서 절근 거라서 많이 씻을 필요 없어. 많이 씻으면 오이에 맛있는 맛이 날라가. 간단하게 씻는다고 생각하면 되고, 처음에 한 번은 물 틀어놓고 흐르듯이 이렇게 한꺼번에 씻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한 번 더 이제 살짝 씻어주면 돼. 이렇게 갈라진 쪽이 있잖아. 밑으로 가게 이렇게 놓는 거야.
음,
왜냐면 그래야 물이 빠져. 이렇게 놓으면 고여 있잖아.
음.
이거 한 뭐 이, 삼 분만 있다가 속만 넣으면 될 것 같아. 물 어느 정도 빠졌으니까 속 넣을 건데 색깔이 그럼 훨씬 이제 살아났지?
그러네. 더 빨개졌어.
색깔이, 어. 이게 오이가 많이 절근 게 아니라서 속은 좀 많이 넣어도 돼.
음. 절여져서 약간 오이가 물렁해졌네.
어, 그래야 들어가.
음, 음,
생으로 하루 이틀 정도는 먹어도 겉절이 같고 맛있고 한 삼, 사 일 익으면 맛이 살짝 들었을 때 정말 맛있어.
음.
이게 마지막이잖아. 그러면 이게 조금 남아.
양념이?
일부러 내가 양을 조절을 했는데 통에 담은 다음에 위에 이 양념을 좀 올려줘야 돼. 이제 끝났어. 한 개 맛 좀 볼래?
한번 먹어볼래. 지금 배고파서.
이거는 칼로 자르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먹는 게 맛있어.
음,
생으로 먹어도 되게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그래. 남은 거 부추전이나 이렇게 해서 부쳐 먹자.
부추 말고 뭐가 들어갔네, 근데?
이모가 갖고 온 조갯살 남은 거 좀 넣었어.
음, 맛있겠다.
해물전처럼 <laughs> 먹으려고. 이거는 부침가루가 조금 들어갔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해야 돼. 부추로만 해도 맛있어. 어려울 것 같은데.
드디어 됐다. 맛있겠다. 밥에 뭐가 들어갔네?
펴고 다시 마봐.
오늘은 세로 소주.
밥 떠봐. 자,
짠!
짠!
음. 부추전도 먹어야겠어.
한번 먹어봐. 싱거우면 엄마가 간장 줄게.
음, 맛있어.
맛있지?
음.